밤에라도 당장이라도 해보시면 내일쯤이면 아마 좋은 소식 들려오실 걸로 예상됩니다. 안녕하세요. 엽전티비 구독자 여러분, 황후신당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사업, 그 다음에 가게, 특히 가게 먹고 사는데 우리 요즘에 너무 많이 힘들어요. 배달도 잘 돼야 되고 또 장사가 안 되는 집들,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사업, 그 다음에 가게 창업, 모든 면에서 조금씩 쓸 수 있는 예방법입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 터에는요, 긴업대가 뭐 뱀터, 뭐 여러분들 들어보셨죠? 도깨비터, 그 다음에 뭐 돼지터, 뭐 쪽제비터, 뭐 이런 거 많습니다. 근데 그거를 물론 다 상담 받으셔서 터에 맞게끔 예방하시면 좋으신데요. 지금 그러지 못하시니까 급하신 분들, 엽전TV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아주 좋은 예방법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장사가 안 된다, 손님이 너무 없다, 이럴 때는 여러분 국수를 좀 삶으세요. 우리 그냥 소면 좋습니다. 칼국수 면 말고 소면, 가느다란 면 있죠? 그거를 삶으셔서 물기를 뺍니다. 그런 다음에 양재기에다가 국수를 넣으시고 막걸리 한 두 통을 그냥 들이부으세요. 그래서 국수를 막걸리에 마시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그거를 현관문 옆에다가 두시던가, 옆에 둘 자리가 정말 없어요 선생님 그러시면 카운터 밑에다가 두세요. 언제 두시냐? 제일 좋은 방법은 오늘 퇴근하고 두셨다가 다음날 출근하고 다음날 바깥에다 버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렇게 해보셔서 예방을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두 번째, 이걸 예방했는데 선생님 이게 또 잘 안 되네요 하시는 분들은 돼지고기 수육을 그냥 한 3근 정도 사서 삶습니다. 어느 부위든 상관없습니다. 그렇게 삶으신 그 돼지고기 수육에 위에 들기름을 바릅니다. 그래서 그 들기름 바른 고기 한 접시, 그 다음에 막걸리 사발로 한 그릇, 그거를 카운터 아니면 즉 현관 입구에다 둡니다. 그것도 오늘 퇴근하고 다음날 출근할 때 버리십니다. 자, 이 두 가지 예방법 한번 하고 가실게요. 자, 마지막으로 딱 세 번째입니다. 자, 음력 여러분들 초하루 아시죠? 음력으로 작은 글씨. 그 초하루 날 내가 그 집에서 앞으로 일하면서 입을 티를 하나 사세요. 검정색 티는 안 됩니다. 아무 티나 상관없지만 검정색 티는 안 돼요. 그런 다음에 그 티에다가 10,000원짜리 7장을 넣습니다. 원래는 자기 나이 수대로 넣으시면 좋아요. 자기가 31살이다 그러면 31만 원, 41살이다 그러면 41만 원, 이런 식으로 10,000원짜리 넣으시고 티를 예쁘게 갭니다. 그 안에다가 돈도 넣습니다. 자기 나이 수만큼. 그런 다음에 예쁜 보자기에다가 아주 정갈하게 싸세요. 하얀색 상지도 괜찮습니다. 검정색들이 들어간 거는 안 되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고요.
예쁘게 싸신 다음에 그거를 카운터 안에다가 넣어놓으세요. 뭐 돈 계산하는 입구 안에다 넣어놓으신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그 옷을 입으시고 그 돈은 카운터 밑에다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그냥 넣어놓으세요. 그랬다가 그 옷을 입고 다니시면은 그 터에 있는 돈을 벌어주시는 대감님이요, 자기한테 옷을 입혀주는 줄 알고 또 자기한테 돈을 쓰는 줄 알고 그렇게 또 받으시려고 아마 손님을 또 끌어들인다는 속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저희 집 신도들한테도 많이 가르쳐주는 예방법이거든요. 그 점 한번 참고하셔서 음력 돌아오는 초하룻날 예방해 보시고요. 돼지고기 예방하는 거는 아무 때나 하셔도 상관없으시니까 그건 오늘 밤에라도 당장이라도 해보시면 아마 내일쯤이면 아마 좋은 소식 들려오실 걸로 예상됩니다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